어, 중공이다.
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다.
아, 소리 너무 싫어하는
그런데 주희씨가 보이지 않는다. 멀지 않은 곳에서 주희씨를 만날 수 있었다.
이거 계속 볼 거야?
응.
오바.
결제했어.
미친놈이다.
결제했다고.
결제했다고?
응.
이거를? 이거 돈 주고 산 거야?
인어공주를 위해서라면 아까울 게 없는 주희씨.
천 얼마.
장난 아니야? <laughs> 너 이거 봤다며?
원래 본 거 또 보는 거야. 집으로 가.
야호! 오늘은 아주 멋진 파티가 될 거야. 아무렴 정말 성대하고 화려한 잔치가 되겠지.
멋진 파티가 될 거야.
야, 한 가지 말하는 건 파티 주인공이잖아.